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이 낳은 너무나도 편파 종목, 편파 종목으로 제가 바라고 있는, 그래서 삼성전자를 너무 편파적으로 분석하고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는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을 지금 바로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어, 어쩌면 어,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에 지금 현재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투자를 망설이는 분들도 물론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절대 후회를 하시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 저도 삼성전자에 장기 투자를 하는 입장으로서 미치도록 편파적으로 해석을 계속하는 와중에 어느 정도 답을 약간씩 약간씩 찾아나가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저보다 물론 모든 면에서 저보다 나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저보다 훨씬 공부도 많이 하고, 어, 경제학을 전공을 하고, 어, 삼성전자 이외에 다른 종목을 가지고 계시다가 어, 짭짤하게 맛을 보신 분들도 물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 오늘 얘기는 어, 제 영상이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지만 어, 분명히 급등 랠리는 분명히 갈 거다. 어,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시고, 어, 거기에 대한 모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과감하게 제 영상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다 없애버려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제 혼자만 알고 가기에는 어, 제 채널의 취지는 어, 삼성전자 장기 투자를 위해서 같이 공유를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어, 영상을 다시 찍게 됐습니다. 즐거운 주말입니다. 어, 형님, 누님들, 동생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 어, 계속해서 헛기침을 하는데 어, 폐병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뭐 형님, 누님들, 동생님들 기관지에 좋은 무슨 뭐 그 자연요법이나 안 그러면 어, 좋은 음식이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한번 기관지 알러지인지 계속 기침을 하면 진짜 폐병 환자처럼 계속해서 기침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는데도 여러분들한테 좀 너무 미안한 감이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오늘 썸네일 제목이 삼성전자 급등 랠리가 예상된다. 그리고 결정적인 이유, 어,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고, 그리고 하이닉스는 계속해서 매도합니다. 아, 우리가 삼성전자와 동일 동종업종이죠. 어, 우리가 증권을 분석을 하다 보면 주식이죠. 음, 동종업계와 많이 비교를 합니다. 어, 국내에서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있을 거고, 그리고 해외로 눈을 돌리면 음, 대만의 파운드리 업체 같은 경우 티에스엠씨도 있을 거고, 그리고 파운드리 어, 펩리스 업체들이죠. 퀄컴, 그리고 엔비디아, 어, AMD 어, 여럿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 반도체 회사는 뭐 인텔도 있, 있겠죠. 그러니까 그 인텔이나 모든 그 삼성전자와 동종 비슷한 업체들을 가지고 우리가 주식을 처음 공부를 하다 보면 피비알, 피이알 뭐 여러 가지 막, 막 뭐 이상한 용어들이 막 들어와요. 그 여러분들 그런 용어 하나하나씩 전부 다 공부를 하고 뭐 증권사 애널리스트도 아니고 그런 거 다 공부를 합니까? 어, 저는 처음에 그게 뭔지 싶어가지고 막 열심히 한번 찾아보고 공부도 해보고 했는데, 아이고 막 골이 깨질라더라고요. 골이 골. 머리도 아프고, 제가 뭐 그런 거 뭐 다 공부해가지고 제가 뭐 증권 뭐 애널리스트 뭐 취업할 것도 아니고 저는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아주 건전하게 직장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저 그런 걸 공부할 정도는 아니죠. 저는 투자자입니다. 그리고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삼성전자, 대한민국 초일류 기업이죠. 거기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로서 기본적인 건 알아야 되겠지만 우리는 포괄적으로 개괄적으로 알면 됩니다. 그 기업이 어떻다는 것만 알면 되지 뭐 세부적으로 우리가 공부할 건 절대 아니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얘기해서 피비알, 어, 주가 순자산 배율이고, 어, 피이알, 주당 수익, 순이익 가치를 설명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그걸 가지고 뭐 비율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그 가치가 있는 기업이고 그 가치에 있는 기업을 중간에 두고 동종업계를 분석, 비교 분석을 하고, 아, 이 정도가 되면 기업이 어느 정도 게, 괜찮다, 아니면 저평가가 되어 있다. 아, 망고 필요 없습니다. 망고 필요 없어. 여러분 솔직히 망고 필요 없어요. 저 솔직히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니까 머리도 더 아프고, 그냥 단순히 생각해서 뭐 삼성전자라 생각하면 피이알, 피비알, 어, 동종업계 대한민국으로 치면 뭐 하이닉스죠. 어, 가치 대비는 저평가가 돼 있어요, 솔직히. 근데 그 비슷하게 위로 올라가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 대부분 어, 피비알, 피이알이 상당히 높습니다. 높다는 말이 뭘까요? 어, 그 기업의 가치와 성장성을 지금 보고 있다는 말이겠죠. 어, 최근에 일례로 어, 그 테슬라죠. 그리고 뭐 구글이나 아마존, 그리고 뭐 엔비디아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 그 기업이 뭐 주당 뭐, 뭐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올라서 물론 반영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뭐 상당히 고평가가 돼 있습니다. 그 미국 나스닥 시장의 뭐 특수성도 있겠죠. 그 기업이 뭐 펀더멘탈 대비 뭐 과거, 과도하게 부풀려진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 우리가 거기에 어, 연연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그 시장을 잘 보기만 하고 잘 판단하면 된다. 그리고 한 예로 어, 경제학자들이 있어요. 세계 뭐 손꼽을 경제학자가 있는데, 뭐 케인즈 학파, 우리 경제학을 배우시는 분은 잘 아실 겁니다. 뭐 케인즈, 리카르도, 아주 유명한 경제학자들입니다. 근데 인류 그 세계 경제학자들이 어 미국의 어 자본시장 거기에서 주식을 해서 돈을 번 분이 몇 분이나 있을까요?
어, 그냥 제가 알기로는 케인즈하고 리카르도 어, 몇몇 분은 어, 주식을 해서 어, 조금 짭짤하게 재미는 좀 봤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세부적으로 뭐 케인즈 아저씨하고 뭐 리카르도 아저씨한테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어, 여담으로 좀 조금 약간 손 좀, 손맛 좀 봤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다른 몇몇 분도 있겠죠. 근데 그분들의 공통적인 얘기가 뭐냐 하면 주식이라는 게 어, 여러 가지 자기네들도 엄청나게 뭐 학문적으로 그리고 뭐 논문도 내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결국에는 최고, 최고로 예쁜, 예쁜 기업, 최고로 잘 나가는 기업, 최고로 미래가 보이는 기업, 성장성이 있는 기업, 거기에 투자하면 무조건 이득은 본다. 단순한 논리입니다. 제가 쉽게 풀어가지고 그 단순한 논리로 접근하면 되고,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면 지금 뭐 도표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는 계속 사고 있죠. 그리고 제가 가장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뭐 하이닉스하고 비교를 하지만 하이닉스가 저는 나쁘다는 말은 절대 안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 삼성전자를 들고 계시는 분들 중에 하이닉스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도 있고 하이닉스의 미래를 바라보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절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하지만 동종업계 중에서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앞, 앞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최고로 잘 나가는 기업, 음, 그쪽에 답이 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어, 도표에서는 뭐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세로 접어들었다고 하지만 삼성전자가 결정적으로 어, 랠리를 어, 곧 할 거라는 이유는 대한민국 최대 일 등 기업입니다. 이 등이 아니에요. 그리고 시장은 이 자본주의 세계에서는 일 등 기업은 무조건 자본이 몰리게 돼 있습니다. 그 자본이 몰리는 간단한 이유가 어, 최근에 이 분기 실적 어, 하이닉스도 대단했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대단했고, 최근 삼 분기 그 또 그래프에서 보면 지금 팬데믹 이후에 쭉쭉 다 떨어졌습니다. 비교하면 떨어졌다가 지금 최근에 외국인들이 몰리는 종목은 딱 그래프를 봐도 보입니다. 하이닉스는 계속해서 외국인이 빠져나가고 있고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도표에서 보듯이 그래프가 점점 점점 곡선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는 팽팽합니다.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이죠. 제가 코스피 시장을 보고 어, 지금 편파적으로 지금 변했지만 이것만 보시더라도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리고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이 분명히 모이는 거고, 그리고 앞전에 제가 영상 지금 입에 단내가 날 정도로 얘기 드리는 게 비메모리에 대한 성장성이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그리고 하이닉스 비메모리 엄청나게 미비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투자를 할 거예요? 똑같은 메모리 분야는 삼성이 세계 최고 일류 기업이고 그리고 세계 일 위입니다. 물론 SK하이닉스 이 위입니다. 하지만 자본은 일 위에 몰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비메모리 성장성 제가 앞에 얘기했듯이 퀄컴 스냅드래곤 팔칠오 수주했다고 얘기했죠. 엔비디아 차세대 암페어 단독 수주할 그런 뭐 여러가지 루머가 돌고 있지만 아마 수주를 안 받겠습니까? 그리고 에이엠디도 마찬가지고 인텔도 뭐 공정 개선 어려움의 이유 때문에 십 나노에서 이제 칠 나노 들어가는 그 찰나에 계속해서 연기를 하고 있죠. 까딱까딱 한다고 했죠. 그만큼 삼성전자의 성장성을 보고 있고 그래서 외국인이 계속 모이고 있습니다. 그 모이는 그 대기 자금만 하더라도 엄청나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리고 비메모리에 관련해서 어, 앞으로는 공정성이지만 삼성은 공정에서는 기술적으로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가 뒤따르는 그런 추세고, 그리고 칠 나노부터 전 세계 티에스엠씨하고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 있어서 양강체제입니다. 양강체제. 그러면 기술이 앞서는 삼성전자가 어, 어느 정도 차고 나갈 수 있는 여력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최근에 지에이 공정이라고 독보적 기술을 가지고 있죠. 대단한 겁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삼성전자의 외국인이 계속해서 지금 같은 동종업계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대비해서 지금 매수 추세를 보면 삼성전자에 다 <coughs> 분명히 답이 있다. 어, 이렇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어, 가실 수 있는 당연한 종목이다. 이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 제가 편파적으로 아무리 긍정적으로 분석을 한다 하더라도 이보다 더 긍정적으로 분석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자신 있게 저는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고점, 어, 삼성전자 그 코로나 이전에 육만 원, 육만 이천 원대죠. 앞으로 원달러 환율도 안정이 되면, 어, 삼성전자한테는 엄청나게 유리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육만 이천 원 뭐 돌파하는 거는 뭐 시간 문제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 삼성전자에 대해서 계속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보를 계속해서 듣고 거기에 대해서 되새김질을 하시고, 어, 그렇다면 분명히 외로운 싸움은 절대 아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세부적인 그러한 기술적인, 어, 분석만, 어, 너무 쫓아가지 마시고, 어, 하나씩 전체 숲을 본다면 분명히 삼성전자의 <coughs> 어, 삼성전자에는 분명히 장기적인 투자의 메리트가 어, 차고 넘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말 일요일에 어, 제 영상 어, 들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어, 편파적인 대한민국이 낳은 코스피 시장의 편파 바라기, 어, 삼성전자에 대한 어, 긍정적인 분석은 계속 제 나름대로의 제 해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동생님들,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어, 일요일날 만나는 식사하시고, 그리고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십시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